그럼요. 저희는 신나는 노래밖에 없습니다. 저희가 가진 거라고는 몇 개 없어요. 신나는 노래가 답니다. 자, 첫 번째 곡은 우리 또 저희의 주제가죠. 가을달빵. 네. 네, 가시는 길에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 노래 여러분 그 아하 아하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죠? 여러분 다 아시죠? 아, 오늘 처음 보셨구나. 네. 그러면은 이제부터 아시면 됩니다. 네. 자, 이 과장님하고요.
연습 한번 해볼까요?
아, 그럴까요? 주임님하고의 파트가 있는데요. 자, 가을달 밝게 뜨니 그녀. 자, 여러분이 하셔야 될 부분이에요. 지금 여러분 지금 찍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지금 아하 요거 하시는 게 중요한 순간입니다. 다시 한번 할게요. 시작. 가을달 밝게 뜨니 그녀가 보고 싶다. 오케이, 이 정도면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자, 목소리는 이거보다 10배 이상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찍는 거 중요하시죠? 그죠? 하지만 노래 부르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 스트레스 확 날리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Let's go!
Go go!
달 밝게 뜨니 그녀가 보고 싶다. 가을달 핑계 삼아 이밤 그녀를 보러 가야지. 가을달 아름다워 그녀를 보러 왔네. 그냥 창문을 열고 가을달을 기대어 바칩니다. 그다 가을달 가득하니 그에게 아름다워 머릿속은 하늘도 부끄러워 말 못하네. 하는 나의 마음 마음 전해다오. 그녀에게 바칩니다. 애프터눈 가을달빵, 애프터눈 가을달빵. 네.